안녕하세요. 새봄 커뮤니케이션 강은하입니다. 제가 요즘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쩌면 그렇게 긴 시간 강의하시고 긴 시간 방송하시는데 목이 안 쉬세요? 낭랑하세요? 라는 칭찬 같은 질문을 받습니다. 감사하죠. 네, 제가 하는 건 빠짐없이 하는 오늘 알려드릴 이 운동 덕분인데요. 가장 쉬운 숨쉬기 운동입니다. 어, 이 숨쉬기 운동 덕분에 저는 목소리가 많이 단련되기도 하고 제가 일을 더 많이 잘할 수 있는 가장 기초 체력이 되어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호흡 운동의 노하우를 어, 영상 보시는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고요. 이 영상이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말의 체력, 어, 바로 호흡 운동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우선 한번 먼저 시작해보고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를 설명드릴게요. 자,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저처럼 등받이가 없는 의자에 앉아주시면 더 좋고요. 등받이가 있다면 허리를 붙이지 않고 허리를 떼서 약간 의자 중간에 걸터 앉는다라는 느낌으로 앉아주세요. 좋습니다. 자, 이때 허리를 뒤로 기대거나 허리를 앞으로 숙여서 척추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허리를 반듯하게 세웁니다. 내 몸이 어떻게 움직이고 반응하는지를 느껴보시면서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신 호흡, 그 다음에 멈춘 호흡, 그리고 내쉬는 호흡. 이게 한 세트입니다. 자, 숨을 마시고 멈추고 숨을 내쉬고. 네, 일단은 몸의 긴장을 풀어주시고 다시 허리 세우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시고 둘, 셋, 넷, 멈추고 뱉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습니다. 내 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느껴보셨어요? 네. 자, 아마 오늘 또는 어제, 지난주에 몸을 많이 쓰시거나 말을 많이 하셨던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어깨에 힘이 잔뜩 들어가 계실 거예요. 자, 어깨에 힘을 축 늘어뜨리고요. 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포인트는 어깨에 힘을 주지 않는다 입니다. 똑같이 가보겠습니다. 마시고 둘, 셋, 넷, 멈추고 내뱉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한 번 더 반복할 텐데요. 이번에 한 가지 더 기억해 주실 점은 어깨가 상하로 움직이지 않는다입니다. 우리가 숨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어깨가 수직으로 움직이세요. 위아래로. 네. 잘못하고 있는 호흡 방법입니다. 이유는 우리가 몸통으로 전체 호흡을 하는 것이 복식 호흡입니다. 그런데 어, 어깨를 비롯해서 승모근 있는 이 흉부 또는 쇄골까지만 호흡을 채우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하시게 되시는 거죠. 그러다 보면 우리가 말을 안정적으로 하지 못하고 조금 긴 시간 강의를 하시거나 긴 시간 상담을 하시거나 하실 때 목이 갈라지거나 끊기거나 숨찬 증상이 보입니다. 자, 일단 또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내 어깨가 상하로 움직이지 않는다. 중점이고요. 이번에는 연달아 두 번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마시고 둘, 셋, 넷, 멈추고 뱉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가 위아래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한 번 더 갑니다. 마시고 둘, 셋, 넷, 멈추고 뱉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자, 내 호흡이 밖으로 잘 나오는지를 어, 깨달으실 시간이 되셨어요. 자, 어, 입을 가렸을 때 입술 가까이에 가져가면 여러분의 말씀하실 때마다 호흡이 느껴지실 거예요. 이 호흡에 어느 정도의 체력이 안정적으로 뒷받침되지 않으면 호흡이 약해져서 우리가 끊어 읽어서 말을 할 때도 숨이 차게 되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속도도 안정적으로 가는데 약간의 불안함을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내뱉는 호흡에 호흡의 세기가 조금 더 강도를 높여서 내가 느껴질 정도로 세 개 뱉겠습니다. 생일 케이크 촛불 불 때에 후 부는 세기로 후 하고 팔 초 동안 유지시켜 보시는 거예요. 자, 어, 포인트는 스타카토 하지 않습니다. 하고 한숨 내쉬지 않습니다. 자, 첫 번째 내쉰 첫 번째 호흡의 세기가 팔 초까지 균일하게 쭉 뻗어서 유지된다라는 느낌으로 내 힘을 들여서 호흡을 내가 조율해보는 거예요. 자, 마시고 둘, 셋, 넷, 일곱, 여덟 가보겠습니다. 마시고 둘, 셋, 넷, 멈추고 뱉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네. 지금 여러 번 하시면서 이미 어우 힘들어요 하실 텐데 그만큼 지금 허리가 점점 이렇게 내려오시는 분들은 거의 흉부로만 호흡을 하시거나 코에서 가까운 입 호흡만 하셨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실 때 힘드셨을 거예요. 자, 우리는 타고 태어나기를 몸통을 전체 사용해서 호흡을 하도록 태어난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쓸 수 있는 이 악기를 다 쓰면 말씀하시거나 그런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내가 주도가 돼서 할 수 있죠.
자, 지금은 우리가 어깨를 올리지 않는다. 그 다음에 호흡의 세기를 균일하게 유지한다 정도의 두 가지를 조금 세밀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이렇게 해야 되냐면 V자로 된 주름으로 되어 있는 이 성대가 어, 가장 편안한 상태에서 이완돼서 작동할 수 있도록 이 몸통을 가지고 다 쓰는 복식호흡이 그 역할을 가장 첫 번째로 해줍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달리기 선수가 달리기를 할 때 바로 달리기를 하면 다리에 쥐가 나거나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어, 근육입니다. 성대는 근육으로 되어 있고 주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하거나 수축하지 않도록 그렇게 미리 만들어주는 게 복식호흡입니다. 자, 다시 우리 몸으로 돌아올게요. 지금 계속 저랑 같이 허리를 편 자세로 유지해 주시고 계셔야 합니다. 자, 몸통을 쓸 때요. 우리가 보통 복식호흡이라고 검색을 해서 영상을 찾아보면 이렇게 하이 포즈를 취하시는 복식호흡 훈련을 제가 너무 많이 봐서 어, 속상해서 이 영상을 남기게 됐어요. 자, 배만 <laughs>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사람 몸은. 몸통, 흉부와 복부를 같이 쓰는, 실제로는 흉복식호흡을 줄여서 그냥 복식호흡, 그리고 복식호흡을 안 하고 흉부만 쓰기 때문에 흉식호흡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몸통 전체의 공기를 다 써서 횡격막이 오르락 내리락 해서 그 압력을 잘 유지하고 어, 긴장도를 낮추는 이 흉복식 호흡은 폐활량을 보통 삼십 퍼센트 정도 늘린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사람의 몸이 다 몸통도 다르고 몸무게도 다르고 키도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양한 연구들에 따르면 대체로 키가 클수록 그 다음에 여성보다 남성인 경우에 성대의 길이나 굵기가 더 길고 굵습니다. 자, 제가 두 가지 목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자, 애니메이션 목소리를 억지로 냈습니다. 자, 그러면 굉장히 성대를 과도하게 긴장도를 높여서 짧고 가늘게 조여서 한 거예요. 아이들한테 동화책 읽어주시거나 어떤 캐릭터를 우리가 따라할 때 이런 목소리를 내잖아요. 자, 성대를 과도하게 짧게 긴장해서 만듭니다. 자, 두 번째, 나는 조선의 국무다 하면 더 저음으로, 제가 낼 수 있는 최대의 저음으로 냈어요. 그러면 제 성대는 더 길어지고 조금 더 확장돼서 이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자, 설명을 드렸고요. 다시 한번 할 텐데 이번에 세 가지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복습입니다. 첫 번째, 어깨에 힘을 푼다. 네, 두 번째, 어, 우리가 마시는 호흡과 내쉬는 호흡에서 내쉬는 호흡의 세기를 균일하게 끝까지 유지해 본다. 물론 팔 초를 하겠지만 육 초, 칠 초, 팔 초쯤 가서 후후후 되실 수 있어요. 자연스럽습니다. 어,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몇 번 반복하시면 호흡이 안정적으로 펴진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걸 점점 초수를 늘려가시는 게 이 훈련의 목적이고 성과입니다. 자, 세 번째는 제가 지금 마이크를 통해서 전해지기 때문에 약간의 흔들림은 있지만 들숨은 코로만, 내쉬는 숨은 입으로만 내쉽니다. 어, 저 비염이 있어서 코로 숨쉬기 어려운데요. 네, 이해해요. 하지만 이비인후과 논문들이나 실제 병원에 가서도 복식호흡은 비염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있다고 하고요. 성대의 긴장을 다른 약을 통하지 않고 바로 낮출 수 있는 즉각적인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복식호흡을 할 때 코로만 숨을 들이쉬도록 노력해 보세요. 네, 숨쉬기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마시고 둘, 셋, 넷, 멈추고 내뱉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초, 일 초, 십 초로 갑니다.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멈추고 뱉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요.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멈추고 뱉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네, 이렇게만 했는데 아이고 하시는 분들은 평소에 계단도 잘 안 오르락 내리락 하시거나 평소에 흉식 호흡 하셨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제가 교육 현장에서 만나뵀던 많은 분들이 목소리가 과도하게 높거나 말 속도가 많이 빠르거나 이런 분들을 몇 회에 걸쳐서 복식 호흡만으로도 훨씬 완화된 걸 많이 지켜봤습니다. 어, 한 가지 사례는 제가 강의를 했었던 때에 어, 저보다 앞에 한 산부인과 의사분이 강의를 하셨고 그 다음 제가 뒤에 이런 훈련법, 스피치 훈련법을 강의하는 그런 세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산부인과 의사시다 보니까 출산을 하시다가 출산하는 아이를 받으시다가 강의 현장에 정확하게 삼 분 전에 도착하셨습니다. 많이 긴장하고 조금 숨이 차셨겠죠. 그런데 올라가셔서 전혀 뭐 삼 분 전에 도착하셔서 급함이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걸로 잘 마무리됐어요. 그날 끝난 다음에 저한테 메일을 주셨습니다. 어, 강 선생님, 제가 평생 분만하는 산모들한테 라마즈 호흡법만 가르쳤는데 저는 어, 강의를 많이 하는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호흡을 한 번도 하지 않았네요. 어, 미리 알려주신 복식호흡이 제가 삼 분 전에 도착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도움이 됐습니다. 라고 메일을 받았습니다. 네. 어, 이런 다양한 복식호흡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됐네요. 라는 메일을 어제도 그제도 계속 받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해보시니까 좋거든요. 그리고 돈도 안 들고요. 여러분의 시간은 이, 삼 분밖에 들지 않습니다. 저는 반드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어, 방송 이십 년, <laughs> 강의 십이 년, 네, 물론 목이 아플 때도 있고 무리가 될 때도 있지만 저를 여전히 이 일을 즐겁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진짜 비결은 흉복식 호흡의 이 복식 호흡입니다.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시 말씀드리면 한 번만 하셔서 달라지지 않습니다. 자, 그럼 제 얘기 드릴게요. 얼마나 하세요? 저 수시로 합니다. 정말 수시로 하고요. 어, 이 영상을 찍기 전에도 살짝 했었고, 여기 도착하기 전에도 운전하고 오면서 했었고, 오늘 아침에 일어날 때도 두 번째 알람은 복식호흡 알람이었습니다. 보여드리고 싶네요, 제가 막. <laughs> 왜냐하면 그렇게 습관적으로 하지 않으면 잊어버리거든요. 잊어버리고 말을 계속 연달아 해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자, 알람 이렇게 해보세요. 첫 번째 알람, 눈을 뜹니다. 네. 눈을 뜨고요. 두 번째 알람은 약간 평온한 <laughs> 새소리 또는 명상음악으로 한 일 분 정도 알람을 끄지 않으면 계속 들리잖아요. 그때 잠깐 누워서 복식호흡 하시면서 잠을 깨보세요. 그럼 온 몸이 다 이완이 되면서 일어나기 때문에 훨씬 가뿐하게 눈을 뜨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면 우리는 도로 잡니다. <laughs> 네, 제가 그랬거든요. 자, 세 번째 알람 다시 경쾌하게 일어나셔서 하루를 복식호흡 일, 이 분으로 가볍게 시작하시면 어, 그날 하시는 말에도 영향력이 잘 들어갈 거라고 믿습니다. 복식호흡은 말의 체력입니다. 그리고 말이 건강하고 잘 들리면 여러분을 만나는 분들이 여러분께 좋은 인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의 체력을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영상 끄시고 다시 한번 되감기 하셔서 복식호흡 꼭 따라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말의 선한 영향력을 싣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새봄 커뮤니케이션 강은하였습니다.